제가 생각했던 건데요. 이제 최근에 저는 이제 심리학자라 그러면 이제 학부모님들한테 연락을 많이 받아요. 그런데 그럴 때 이제 특히 좀 본인의 아이에 대한 발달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그 중에서는 뭐 특히 어떤 발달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부모들도 있었는데요. 특히 이제 좀 자폐 스펙트럼 장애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특히 자폐의 원인에 대한 것들, 혹은 자폐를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에 대한 굉장히 잘못된 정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1950년도에 자폐의 원인에 대해서 얘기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냉장고 엄마라고 해서 아이에게 정서적으로 굉장히 냉대한 이런 엄마들이 자폐를 낳는다라고 해서 굉장히 부모 탓을 하는 이런 경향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전혀 근거가 없는 거였고요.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하는 것이 뭐 부모가 뭘 잘못해서 생기는 병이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제 주변에서 제가 들었던 이야기 중에서도 뭐 애착 형성이 잘 안 돼서 자폐가 된 거다. 부모가 마치 잘못한 것처럼. 근데 자폐라고 스펙트럼 장애라고 하는 거는 부모가 잘못해서 생기는 병이 아니라 어쨌든 뇌와 관련된 발달 장애이기 때문에 그것을 꼭 알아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좀 그런 얘기는 혹시 들으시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잘못 생각들을 하셔서 엄마들이 상담을 받으러 다니면서 막 양육법을 막 배우는데 그 자폐 스펙트럼 장애인 아이를 도와주기 위한 다른 제대로 된 양육법을 배우지 않고 뭔가 본인이 상담가가 되려고 이런 노력들을 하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렇죠. 내가 뭘 잘못하고 있냐. 음,
그래서 5년, 7년 동안 정말 너무 이상한 접근을 해서 치료 적기를 놓치거나 이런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일단 요즘은요, 이 정신의학계에서의 기본적인 관점이 자폐 자체를 신경계 발달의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실은 어떤 심리적인 거나 애착과 관련된 문제로 보고 있지 않고요. 애착의 문제가 생겨서 일부 사회성이나 이런 데 문제가 생기는 거는 별도의 다른 병명으로 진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폐랑 관련이 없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상호작용이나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뭐 자폐 아이들은 감정이 없다, 뭐 친구 사귀기를 싫어한다, 뭐 이런 이상한 정보도 이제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게 사실이 이제 아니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치료와 관련돼서도 주변에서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제 제 예전에 제가 대학원 다닐 때 제가 이제 룸메이트가 있었거든요. 제 룸메이트가 이제 자폐 전문으로 하는 거고 지금은 이제 하버드 교수가 됐어요.
음. 아.
근데 이제 제가 어깨 넘어서 들은 이야기들로는 어쨌든 조기 개입이 정말 중요해요.
맞아요.
굉장히 일찍부터 이제 그냥 이 병이 없어지겠지, 그냥 뭔가가 얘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말을 하고 갑자기 되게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잘 할 거야, 이런 희망을 품고 치료를 계속 미루다 보면 결국에는 이제 너무 늦어지고 골든타임을 놓치는 이런 경우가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치료 개입의 조기 치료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를 하고, 특히 제가 제일 이제 신문 기사에도 보신 적이 있으시겠지만 제일 안타까운 케이스가 이제 이런 비전문적인 상담가들을 상담 기관들을 전전하면서 이상한 치료들, 사이비 치료를 받다가 결국에는 이제 제대로 된 기관을 찾아갔더니 그 시기를 놓쳐서 이제 제대로 네네네.
골든타임을 놓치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 시점에서 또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정말 전문가를 찾아가는 게 너무나도
거죠, 이미.
맞아요.
중요합니다. 임상심리 전문가를 찾아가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고 제대로 된 진단을 받고 개입을 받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여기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예.
근데 이제 조기에 발견하려면 어머니가 얘가 자폐가 아닐까라는 걸 좀 의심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네네.
뭘 보고 이런 걸 알 수 있는지 질문을 하셨어요.
크게 이제 두 가지 꼭 말씀드리죠. 눈 맞춤 여부, 눈 맞춤이 잘 되는지, 그게 이제 보통 사실은 2살 전에는 눈 맞춤이 좀 잘 됐으면 참 좋겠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joint attention이라고 해서 공동주의라고 해서 손을 내가 이렇게 가리켰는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리켰는데, 일단은 정상 발달하거나 약간은 그 나이 또래에서 좀 잘 발달한 아이들은 제일 처음으로 해야 되는 건 엄마 표정을 봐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엄마가 지금 놀란 표정으로 지금 저거를 가리켰나, 웃으면서 가리켰나를 일단 먼저 봐야 되기 때문에 엄마 표정 보고 손끝을 따라가서 시선이 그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같은 주의 집중력을 같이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엄마가 손을 이렇게 포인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가 이제 전혀 상관없다는 듯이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 이제 그때 저희가 의심을 하게 되죠. 근데 보통 36개월 이전에 데려가도 아, 조금 더 있다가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왜냐면 36개월 즈음에 갑자기 인지 능력이 조금 뒤늦게 발달하는 친구들도 있어서 그런데, 만약에 걱정이 되시면 한 24개월 지나서 한 번 정도는 일단은 먼저 방문을 하시고,
쉽게 진단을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제가 이제 그 하바다 교수님이랑 최근에 이제 연락을 해서 물어봤더니 그 MCHAT이라고 하는 이제 선별 도구가 있어요.
네네.
MCHAT라고 하는 선별 도구가 있는데 이제 이건 2세 이전에 제일 민감도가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그냥 쉽게 체크리스트를 할 수 있는 건데 그 중에 이제 점수 몇 점이 넘어가면 좀 약간 걱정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한글 버전도 있는 건가요?
한글 버전도 있고요. 그리고 영유아 검사 같은 거 할 때도 아마 이런 비슷한 것들을 좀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아, 예. 음, 음,
네네. 아, 지금 이 질문 되게 예민한 질문인데, 공황장애도 그렇고 자폐도 그렇고 특정 전문 직종에서 자기들이 치료할 수 있다고 자꾸 얘기를 하긴 하는데, 자폐하고 공황장애는 기본적으로, 공황장애는 뭐 약이 들어가면 좋긴 좋죠.
아,
세로토닌 계열 약물이 들어가면 좋기는 좋은데 자폐는 일단은 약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 약으로 핵심적인 증상을 치료할 수 있다기보다는 뭔가 자기 위해적인 행동을 하거나 충동성이 있으면 그 충동성만을 낮춰주는 식으로 약을 쓰는 거지 약으로 뭔가 그 친구들을 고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가 이런 이런 약으로 우리가 고칠게요. 이거는 사실은 그건 좀 많이 문제되지 않나요?
네네. 특히 어머님들이 오셔갖고 뭔가 one point로 해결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찾으세요. 뭔가 이 약을 먹으면 우리 아이가 이렇게 완전히 미라클처럼 기적처럼 나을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가지고 오는데 안타깝게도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물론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기는 하지만 평생 어느 정도 좀 관리를 하면서 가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뭔가 어떤 특정한 약을 먹고 완전히 나았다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못 호객행위를 당하지 않는 게 제 큰
네.
네.
바람입니다.
약을 먹고 나왔으면 자폐가 아니었을 수 있어요.
네.
그럼요. 네.
그리고 일단 소아정신과가 있는 큰 병원에 가시면 거기에 소아를 담당하는 임상심리 전문가도 있고,
자폐가 아니었겠죠.
맞아요.
예, 또 소아 담당 전문의들도 선생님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우선은 진단을 제대로 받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좀 이상하다라는 낌새가 있으시면 일단 진단은 꼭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리겠고요.
그쵸.
근데 민감한 질문이 있는데 쓱 비껴나가신 것 같아요.
네.
공황장애 한의원 치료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까 내가 그 얘기를 안 하고 싶어서.
아, 네, 그쵸.
<laughs>
아, 이게 저희도 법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 한의원하고 많은 같이 작업 같은 걸 하기는, 아, 지금도 뭐 하나 과제를 하는 게 있는데요.
네네. 연구했었죠. 네.
어느 누구도 어느 문제를 100% 치료할 수는 없어요. 그렇게 완벽한 방법, 심지어는 정신과 약물도 100% 환자에게 다 호전을 주는 약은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디 오면 된다라는 말은 사실 정확한 얘기는 아닌 거죠.
네. 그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경우에 44% 정도는 지능이 85 이상으로 평가가 되고 이런 정도로 사실 정말 스펙트럼이 넓은, 그러니까 자폐 스펙트럼 장애에서 다 지능이 낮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없고요.
그렇진 않죠.
저랑 최성원 선생님도 약간 그 언저리에 있는 캐릭터로 지금 <laughs> 뭘 아닌 척하고 그래서
네.
아닙니다.
되게 다양하고요.
네.
지금 미국 질병통제관리본부 CDC의 기준상으로는 54명 중에 1명을 잡아요. 남아의 경우에는 34명 중에 1명으로 잡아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두 반 있으면 그 중에 1명은 진단이 나올 정도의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굉장히 폭넓은 장애이기 때문에 정말로 제대로 된 전문가한테 방문하셔서 진단 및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비용도 꽤 되지 않냐고 하셨는데, 네, 비용이 많이 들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검사를 받는 게, 근데 그거는 뭐 어느 검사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뭔가 무료로 해준다, 이런 것에는 가시면 안 돼요.
안 되죠.
네네, 뭐 무료로 해준다, 뭐, 뭔가 one point를 이 한약을 먹으면 뭘 고쳐주겠다, 아, 뭐, 한약이라는 말을 괜히 썼네요. 네.
네.
아니면 이 약도 마찬가지고요. 네, 뭐
우리나라
네네네.
이런 식으로.
의료비가 비싼 편은 아닌데 안타까운 건 심리치료에 대한 이제 보험 같은 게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 부분은 앞으로 많이 개선되어야 될 부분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한번 얘기를 해보죠.
네.
네.